오늘 여러분과 더불어서 하나님 말씀 상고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요, 하나님께서 참된 교회라고 인정하신 교회라는 사실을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의 말씀 봅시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과 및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고린도 지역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그 하나님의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진 성도들이 모인 그러한 어떤 모임의 기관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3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핍박하고 잔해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유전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더라 하고 했습니다. 여기 지금 말씀을 보니까 유대교도 그 당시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교회가 있었다 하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유대교를 다닐 때에는 하나님의 교회를 굉장히 박해하고 핍박을 많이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라는 것을 다메섹 노상에서 예수님의 그 증거를 직접 듣고 사도 바울이 자신이 이제껏 걸어왔던 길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깊이 또 깨우치고 회개하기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종래에는 하나님의 교회로 개종을 해서 하나님 교회 안에서 참된 어떤 사도의 삶을 걸어가지 않았습니까? 초림 때나 재림 때나 성자 시대나 성령의 시대나 교회 명칭은 변함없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인정하시는 이 지상의 구원을 위해서 세우신 유일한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였다는 그 사실을 그대로 성경이 입증을 해주고 있습니다. 말씀하십니다. 감사합니다.